넘어지려고 하니까 잡은 거.
오늘과 같은 일이 한두 번이 아닌지 벽에 찍혀있는 손자국이 한가득이다.
내 마음대로 되지 않고 내 의지하고는 전혀 무관한 행동이지.
예?
내가 생각했던 대로 행동이 안 돼. 파킨슨병이라고.
아.
네.
아, 파킨슨 씨.
파킨슨병은 심한 떨림 증상이 나타나는 행동장애로 서예와 같은 섬세한 작업을 하기란 불가능에 가깝다는데.
아니 근데 어떻게 저렇게
막힘없는 필력으로 완성된 아저씨의 서체는 파킨슨병 환자라고 믿기
붓글씨를 쓰세요? 저 때는 괜찮으신데요.
야, 이게 저분이 쓰신 거라고요?
어려운 실력.
전혀 떨림이나 뭐가 없어.
이렇게 붓만 잡으시면 이렇게 안 흔들리세요?
정신적인 뭐 있는가 봐요.
파킨슨병을 앓고 지낸 지 벌써 15년째.
아, 15년.
시도 때도 없이 떨리는 증상 때문에
아, 어떻게 조심하세요.
천천히 걸어본 적도 없다는 아저씨.
조심하세요.
괜찮아요? 괜찮아요?
글씨도 가누기가 참 힘들어
괜찮아요?
저 지금
보이는데요.
억지로 붙잡아 봐도 도무지 본인 의지로는 멈출 도리가 없는 걸음걸이.
아, 이거 위험한데요.
아, 이게 안 돼.
빨라지는 속도에 또다시 넘어지고 만다.
안 되겠어, 안 되겠어, 안 되겠어, 안 되겠어. 아우.
파킨슨병 고유의 증상이야 이게. 빨리 넘어지고 조급하게 자꾸 뛰어지는 게 파킨슨병 고유의 증상이라서.
아유, 어떡해요.
그동안 넘어져서 생긴 상처 때문에 몸 어느 곳 하나 성한 데가 없고.
아, 그래서 이마도 아까 다치셨군요.
아, 그래서.
그냥 그렇게 뛰어다니셔. 저렇게 걸음이 안 걸려가지고.
많이 넘어져요, 저렇게?
예, 맨날 넘어지시고.
보는 사람도 불안하기만 한데
아.
집 앞에 다다르자 또다시 빨라지는 속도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한번 가속도가 붙으면 스스로 멈추는 일이 힘들기 때문에
이거 일상적인 생활이 안 되네요. 어떡해요.
도무지 가누지를 못하시네요.
하루에도 몇 번씩 뛰게 된다는 아저씨.
야.
아슬아슬 수없이 넘어지면서도
어우, 어쩜 좋아.
이제.
매일같이 집을 나서는 건 왜일까?
운동 많이 해야 운동하면 굳어서 글씨를 못 써. 내가 취미생활을 못해. 그래서 나와서 운동할 겸 내 몸이 굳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나와서 돌아다니는 거야.
한자라도 더 쓰고픈 마음 때문이다. 그렇게 고생 끝에 도착한 아저씨의 집.
뭐야?
집에 지저분해요?
어머나, 근데 이게 다 뭐래요?
와.
직접 쓰신 거예요?
예.
그동안의 노력이 고스란히 드러나는
우와.
야, 멋지네요.
아저씨의 서예 작품들. 구석구석 빈틈도 없이 걸어두셨다.
군산 국회. 예.
아, 이거?
예.
이게.
좋은 문장뿐 아니라
몇 센치. 은여와 덕이 산처럼 높고 크고 바다처럼 넓어라. 복자 크게 썼듯이 큰 복을 좀 받으시라고.
아, 좋네요.
누가요?
네.
우리 국민들 전부 다.
<laughs>
게다가 가훈만큼은 빼놓지 않고 꼭 쓰는 것이 나름의 철학이란다.
와. 멋진데요?
이제 작업하는 곳입니다.
아, 여기가요?
너무 좁아가지고. <laughs>
오.
와.
작업방 역시도 연습한 흔적들로 가득한데 일단 붓을 잡았다 하면 화선지가 없어질 때까지 써내려간다고.
KP.
글씨 쓰는데, 글씨, 내가 좋았으니까 힘들 게 없죠.
몸이 성해도 쉽지 않을 텐데.
그러니까요.
재미나죠.
어렵거든요.
좋아하는 붓글씨를 쓰기 위해서라도 건강식단까지 신경 써서 드신다는데
아, 잠깐만. 오, 진짜 밥이 또 엄청 많네?
예.
그래야 뛰죠.
예?
뛰지, 그래야.
아.
정말 뛰지.
채소로.
네.
아저씨의 의지와는 달리 젓가락질은 마음처럼 쉽지 않은 모양.
젓가락질 힘드실 텐데 끝까지 혼자 하시려고 하시네요.
아.
떨어뜨리고 또다시 짚고 밥 한 술 뜨기가 이렇게 어려운데.